제가 하도 기가 막혀서 사진을 크게 뽑았습니다. 이게 대한민국의 수준입니까? 이게 원주지방국토관리청이 제작한 강원도 인제군 소양강가의 마릴린 먼로 동상입니다. 목적이 뭐냐? 관광 활성화라고 합니다. 이 지역의 관광객 이거 보고 보러 많이 오라 하고 만들었다고 합니다. 마릴린 먼로 공원길도 같이 조성했다고 합니다. 이 지역에 스토리텔링이 그렇게도 없습니까? 소양강 처녀도 있고 빙어도 있고 제 머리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나는데 하필이면 이 마릴린 먼로 동상이냐? 그것도 그 이유가 1952년에 이 근처 미군 부대에 전쟁 때 위문 공연을 왔다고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 스토리텔링이라고. 저는 이 동상을 만든 책임자의 정신세계가 궁금합니다. 이 동상 역사도 없고 영혼도 없고 품위도 없고 게다가 최악은 여성의 성상품화의 논란도 일으킬 정도로 대단히 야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. 이 어린이들이 이걸 보고 가서 관광 활성화하라고 뭘 배울지 어떤 추억을 만들어 갈지 대단히 염려스럽습니다. 게다가 평창올림픽도 불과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. 인제군의 외국 손님들이 오기 전에 하루빨리 이 동상을 철거하여 대한민국의 최소한의 품위를 지켜줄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. 네.